윌라이트?
알라잇, 알라잇. 아유, 진짜.
알았어, 알라잇?
공부해왔어, 안 해왔어?
<laughs> 엄청 커! 무서워!
한번 벗겨봐 줄래? 그러면?
아, 선글라스를? 어이, 자석이네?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치, 그치, 그치.
어이, 눈이지?
자, BT, 뭐? BTS?
BT?
그런 사람들처럼 내가 돼야지.
방탄소년단처럼 된다고?
귀여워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 유튜브 디스코 알라잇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작하자마자? <laughs> 아니, 우리 지금 포커스는 잡은 거야?
그런 거 필요 없잖아. 나 다 봤어. 이거 막 그냥 막 하드만 막 걸어 다니면서도 하고 막 하드만.
막 <laughs> 다 봤구나.
뭐 막 그 뭐 엄청 뭐 많더만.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우리 디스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줄 수 있을까?
나는 부캐 선발대회에서 처음 출연했고 호주에서 산불 피해서 도망온 디스하는 코알라 디스코입니다. 이거 구독자분들한테는 존댓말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아, 아니야. 그냥 편하게 해도 돼.
아, 편하게 해도 돼. 아, 구독, 좋아요 눌러줘.
좀 유명해져서 부모님을 찾아야 된다 그랬는데 어떻게 좀 가족들이랑 연락은 됐어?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직 내가 더 유명해져야 되나 봐. 그래서 내가 구독자 몇 명이냐 물어본 게 내가 그런 거야.
아, 미안해.
많이 유명해져야 돼, 내가. 요즘에 뭐 TV에 많이 나오고 뭐 BT 뭐? BTS?
BT? BTS.
BTS 그래. 그런 사람들처럼 내가 돼야지.
방탄소년단처럼 된다고?
그럼.
아니, 그럼 우리 디스코는 BTS를 뛰어넘을 만큼의 어떤 매력이나 장기는 뭐야?
매력. 저 그 빨간 분, 되게 좋아했잖아.
빨간,
귀엽다고. 저렇게 이제 귀여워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
근데 선글라스는 왜 항상 쓰고 다니는 거야?
한번 벗겨봐 줄래? 그러면?
아, 선글라스를? 벗겨도 되는 거야?
벗겨봐봐 한번. 벗기면 떨어져.
어이, 자석이네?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치, 그치, 그치.
어이, 눈이지? <laughs>
자, 이 내 눈이야. 내 눈이 작아 이렇게. 디스코의 이미지가 세잖아. 디스를 해야 되니까. 부캐선발대회 그 담당자분이 만들어주셨어.
선글라스 끼면은 조금 더 디스할 때 좀 공격력 같은 게 올라가나?
뭐 능력치가 약간 올라가지. 왜냐하면은 눈에 뵈는 게 없잖아.
아, <laughs>
일단 선글라스 끼면은. 이제는 선글라스가 없으면 좀 어색해.
아, 진짜?
허전해 뭔가. 지금 다시 꼈어? 내가 꼈는지 안 꼈는지도 몰라 사실.
아, 진짜?
우리 기자 잘했네.
코알라는 초식 동물이잖아. 유칼립투스 잎만 먹는 거 아니야?
한국에 유칼립투스가 없잖아. 뭘 먹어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프고. 근데 이제 찾다 보니까 내가 먹었던 유칼립투스보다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 저기 촬영 안 하고 딴짓한다, 저기.
사실 디스코 온다 그래서 민트 초코 사올까 했는데 이거 어디로 먹는 건지 <laughs> 먹을 수 있는 건지.
아, 이거 뭘 어디로 먹어? 입으로 먹어야지. 진짜 너무하네. 이거 나 무시하는 거야?
우리 구독자가 늘면은 우리가 보너스 받아가지고 민초 쿼터 파운드 사이즈로 하나 사줄게.
뭐 조건이야 이거? 보너스? 쿼터 파운드 사이즈가 얼마나 사이즈야?
아마 디스코가 한 일주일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다, 등치를 보니까 <laughs> 하루면 다 먹겠다. 코알라가 하루에 16시간에서 18시간 동안 쉰대. 근데 디스코는 지금 1시간 넘게 촬영하고 있잖아. 힘들진 않아?
내가 뭐라 그랬어 아까?
아, 민트 초코를 먹고 힘이 세졌다고?
그렇지.
아, <laughs> 그렇구나. 아, 진짜.
유칼립투스를 이제 안 먹는다고.
이거 그래서 안 먹어?
끊었다고.
아, 끝났어 아예?
민트초코 먹는다고.
특기가 그 디스하는 랩이라고 내가 들었는데 프리스타일로 혹시 할 수 있어?
프리스타일? 내가 따로 프리스타일 랩을 준비한 거는 없고 내 소개하는 랩 정도?
어. 아, 디스코 소개하는 랩?
자, 비트박스 한번 해줘.
뭐 비트, 어떤 비트를 원해? 디스코 디스코 디스코. <laughs> 뭐 하는 거야? 어떻게?
이런 거 다 편집되는 거지? 안타깝다. 이런 거 다 내보내야 되는데. 1, 2, 3, go.
1, 2, 3, 4.
Ayo, I'm a disco. I'm from Australia. 이게 무슨 일이야? 한국에 왜 있냐 말이야. 산불 나서 뜨거워 도망. 그러다 배를 잘못타 도망. 내 몸에 민트 초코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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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I like.
이제 내년 곧 오잖아. 계획 같은 거 한 번만 알려줘.
노래가 몇 개 나올 거야.
아,
디스하는 내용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코로나 같은 것도 있고 뭐 환경적인 것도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디스코 알라잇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좋겠다.
어, 어.
2021년 새해에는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모두 자유롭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YTN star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라잇
알라이트, 알라이트.
알라잇. 그치.
고생했어. 어우, 크다.
고생 고생.
뭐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아. <laughs>